이곳은 울산시 남구 신정로 백칠십팔에 위치한 눈꽃대패 신정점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곳인데요. 이곳에 갔다 오면 정말 마음도 몸도 행복하다 못해 배가 아플 정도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큰맘 먹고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얼마만큼 먹었는지 기록에 남기고 싶었습니다. 친구 두 명이랑 갔었는데요. 엄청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먹었죠. 혹시 혼자서 식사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크게 트셔놓고 드시면 어떨까요? 혼자가 아닌 함께 식사하는 느낌이 분명 나실 것 같습니다. 고기는 친구가 주문했고요. 샐러드를 시작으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일 학년, 일 학년 때부터 다 경주쯤 나면은 선생님은 수업을 그래서 똑같은 기억이 안 나고 경기 거의 근데 해야 되는데 원래는 집에 그 있었나? 원래 경주에서 뭐 대회 때문에 못 가겠더라.
야, 너희들이 맥주
나도 얼마나 좋다 했다.
어? 맥주?
경주 그냥이 엄마 아버지들이 얼마나 내가 공무원 되고 괜히 잘못 걸렸으면 공무원 자격 그거든.
맥주 먹을래? 한 시켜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 나가더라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보려고 이거 변호사 구해갖고 변호사가 아니라고 상황 났더라고.
이거
그래도 아침에 그게 도박이 무거운 거야.
기름이하고 찌개하고 제가 다 때려놓고 왔거든. 여기가 이거 물밥만큼 공간은 나오니까 여기에 돌 넣고 그 물을 계속 물 안 되는 물이랑 물이 국물이 국물이거든. 어. 어차피 펌프로 더 땡겨 올려갖고 그 하면 되고 그 밑에 그 움직임을 어. 그럼 이번 그거 잡아가 그 통에 통에
여기 자주 오세요?
예?
여기 자주 오세요?
가다가 애들 빨리
저번에 한번 와봤다가 오픈하고 이거 맛있어서 한번 왔다 왔거든요.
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예. 예, 좋은 것 같아요.
고추장하고 스파게티를 담아놔도 이 공기에 산소가 부족해진다.
깔끔하고.
별도 보고 취미도 맞고 그 딴 데서 방귀하고 놀러 한번 갔다 오려면 이게 방귀 방갑이 있는 말 없는데 이만.
이제 다 먹었어요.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볶음밥을 더 이상 먹지 못한 건데요. 볶음밥도 정말 맛있는데 여러분도 여기 식사하러 가보세요. 기다리기 싫으시면 일찍 가셔야 합니다.